구약성경 잠언 14장 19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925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925쪽 잠언 14장 19절에서 35절 말씀 저 한 절 우리 성도님들 한 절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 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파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슬기롭게 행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지금 우리는 새벽에 계속해서 잠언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잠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다시피 지혜와 교훈 그리고 훈계의 말씀이 있는 책입니다.
이를 통해서 잠언 기자가 하고 싶은 말은 잠언의 전체 주제이자 목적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잠언을 기록한 솔로몬 왕은 잠언 1장 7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경외하다라는 것은 두려워 떠는 마음과 또 존경하는 마음이 함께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유가 억압되거나 속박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스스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또 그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죄로부터 오는 멸망을 지켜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을 어떻게 드러내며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행하고 그 길을 걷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길이 내 삶에 있어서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내 삶에 비록 손해가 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묵묵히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삶이 날마다 반복이 되고 지속이 된다면 우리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삶에 주어지는 이 믿음의 승리가 내가 잘해서, 내가 뛰어나서, 내가 힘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아멘. 그렇게 잠언 기자는 의인이 악인에게 최종 승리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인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그 삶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을 나타내는 삶을 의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몇 가지 특징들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말을 조심한다라는 겁니다. 말은 우리 영가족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다시피 너무나 중요한 우리의 삶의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 쏟아버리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옛 속담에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수고에는 그에 따르는 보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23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아멘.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말의 실수로 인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나타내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말을 잘 통제해서 하지 말아야 할 말과 또 해야 하는 말들을 잘 할 수 있는 은혜로운 우리 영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입술의 열매의 실수를 줄여가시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데 그 유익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대에 그치지 않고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 그 하나님의 유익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아멘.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면 강한 믿음이 생기고 그 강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녀들에게까지 여호와의 보호하심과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피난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말씀이십니까? 우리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가 부모로서 우리의 자녀들을 지키고 보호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루 24시간 내내 우리 자녀들을 지켜보면서 보호하면서 그들의 삶을 인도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그 자녀들이 우리의 눈의 삶을 벗어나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우리의 보호를 벗어나는 삶을 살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손과 우리의 눈길이 미치지 못하는 곳, 그곳조차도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자가 되셔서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들이 가능합니까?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먼지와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잠언의 기자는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특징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며 삶을 산다라는 것이죠.
이와 반대로 주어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것을 빼앗는 행위까지 하면서 자신의 삶을 망쳐버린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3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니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아멘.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시기는 뼈를 썩게 만드는 마음과 행동일 뿐입니다. 이 시기로 인해서 뼈를 썩게 만든 인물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이었습니다. 사울 왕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여인들이 부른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라는 이 노래소리를 듣고 다윗을 시기하며 미워하며 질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가문마저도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것을 시기하며 질투하다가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하면 평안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밖에 주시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이것밖에 받을 수 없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더 많은 것들을 공급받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내 그릇을 넓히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그릇을 넓히고 확장시키는 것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또는 그것을 차고 넘치실 만큼 채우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족은 체념하고 포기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의 하나의 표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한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위에 있는 가난한 자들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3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아멘. 우리는 모든 사람을 대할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 또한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또한, 그들 또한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우시는 우리 영가족들의 모습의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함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지혜의 대명사인 솔로몬 왕은 참된 지혜에 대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나타내야 하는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말 또는 입술을 잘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한 번의 말실수로 인하여서 내 삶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가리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뢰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녀들까지 복된 삶으로 인도해 내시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가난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진실된 도움을 주어서 사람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경외하는 삶을 나타내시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읽고 들은 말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그 경외함을 나타내는 삶은 어떠한 삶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이러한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우리가 입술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주신 이 입술로 선한 열매를 맺는 우리 귀한 영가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이 입술로 인하여서 악한 것, 더러운 것들, 잘못된 것들이 나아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입술을 주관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입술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한 입술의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외함을 나타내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이웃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사 정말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많은 것은 아닐지라도 후히 나누어주고 베풀어 줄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 입술뿐인 믿음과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나타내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낼 때 주님께서 주시는 그 유익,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그 약속이 나를 뛰어넘어서 우리의 자녀들까지, 우리의 다음 세대까지 미칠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이 끼쳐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의 하루하루에 이러한 삶이 쌓여서 평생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채워주시는 일생이 평생의 은혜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